지금 대기줄이 꽉 안 차 보이는데 이게 워낙 차가 많아가지고 순환력이 좋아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지금 한번 봅시다. 우리 profit을 보자. 우리 놀이기구 수익 한번 볼게요. 총 수익이 아니고 그냥 수익으로 봐요. 우리 지금 버지니아객이 시간당 14,000달러 벌고 있고, 그 다음 보트? 보트가 2위네 이거? 이게 2위야. 보트 하나 더 지을게요. 여기다가 하나 더 짓게요. 이렇게 좀 이따가. 엄청나다. 하트라인 이거 한번 의견 볼까요? 하트라인 코스터는 정말 훌륭했어. 정말 훌륭했어. 훌륭했어. 훌륭하대요. 저렇게 하트라인도 칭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내가 좋아하는 오리나무를 이렇게 심고, 아니야, 오리나무 말고 땡땡이나무 하자. 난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이 김밥나무 이렇게 설치해주고, 앞에는 작은 김밥나무 해주고, 가운데는 동상, 아, 가운데가 아니네 여기가. 로마가 있으면 좋겠다. 이거 흰색으로 해서 하나 두 칸 해주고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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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고, 분홍색. 우리 이제 좀 꾸미면서 합시다. 우리 지금 너무 지저분해. 솔직히 엄청나게 지저분하거든요. 꾸미기를 시작해야 돼.
김만가맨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인거닷컴 H500 N.
<laughs> 여기다가 동상을 세웁시다. 동상 어디 갔지? 동상. 잠깐만요. 동상, 아, 있다. 당황했어. 말동상. 말동상 세우고, 그리고, 아, 말동상 말고 돌고래 동상. 이게 더 이뻐. 아, 이걸로 하자. 이거. 이게 더 멋있다. 이걸로 하고, 이걸로. 아, 더 흉하다. 근데 좀 이상하네 진짜. 이 밑에 분홍색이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어떻게 너무 이상해. 이거 하지 말고, 아, 이렇게 하자. 분수를 해서 뭔가 알 수 없는 조형물을 만드는 거야. 원래 알 수 없지만 멋있기만 하면 돼. 분수. 뭔가 되게 모던스러운 걸 만듭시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흰색으로 해서 요걸로 해서 요렇게 뭔가 모던스러운 조형물이 생겼다.
<laughs> 그리고 울타리 만들어줍시다. 여기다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고, 하나 둘 셋. 여기도 똑같이 앞에는 요걸로 이렇게 해주고요. 울타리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laughs> 빵도 아니야. 무슨 빵도 아니야. 아닙니다. 그런 거. 관목 설치해주고, 관목 설치해주고. 아, 이상하네. 하정만 할 거예요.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 지금 하트라인이 생각보다 대기줄이 별로 안 차. 하트라인 좀 의견을 보자. 하트라인을 못 찾겠어? 아, 이게 좀 입구가 희한한 데 있어. 아, 여기서 헤맨다. 여기서. 이 길을 이렇게 이어야겠다. 지금 여기서 헤매고 있어. 여기서 길을 잇게요. 이쪽으로 가서 여기 지름길을 뚫어줘야겠어. 지름길. 아, 이 언덕이 마음에 안 드네요. 이 언덕을 없애자. 예전부터 거슬렸어. 언덕을 깎아보깁시다. 깎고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지금 공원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 보트를 하나 더 지을게요. 보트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 돌 해주고, 여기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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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돌 이렇게 하고, 그냥 물 채워주고, 물. 보트가 백조 말고 다른 것도 있나 혹시? 있을까? 한번 봅시다. 보트 백조밖에 없네요. 백조 보트밖에 없어. 여기도 똑같은 모양으로 해줍시다. 이렇게 해서 입구, 입구, 출구. 그 다음에 문 열고 대기줄 1, 2, 3, 4, 5, 6 이렇게 해주고, 여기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주고, 빨간색 길로 해줘. 여기 빙글빙글 돌게 하자. 이렇게 빨간색 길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초록색. 아니, 이게 길을 넓게 깔려고 처음에 마음을 먹었는데 넓게 깔 수가 없다. 공원이 너무 좁아가지고 넓게 깔기가 힘들어. 그래도 일단 메인 도로는 깝시다. 이렇게 깔고, 그 다음에 가격 맞춰줘야죠. 이게 4달러였으니까 이거는 신제품이니까 5달러로, 5달러, 5.5달러. 난 버지니아 길, 이거 뭐야? 어? 고장났어, 고장났어. 우리 기술자가 너무 없다. 기술자 좀 고용하고. 근데 버지니아 길 전담. 우리는 공원이 작으니까 우리 전담 기술자 배치하면서 합시다. 얘는 얘는 이거 3개를 담당하는 걸로. 이렇게 3개 담당하는 걸로.
빅망가맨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보트 타고 토해놓은 손놈 있네.
보트 타고 토해놓은 손님이 있대. 여기 손님이 있네요. 미아원을 고용해서 미아원을 여기다 배치합시다. 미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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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아원 고용하고. 보트 타고 왜 털어야지 근데? 의자 깔고요. 의자. 의자. 의자 깔고. 의자, 의자. 의자 도배. 의자 도배. 배멀미에서 그래. 배멀미. 배멀미 때문에 그래. 그 다음 이것도 투명하게 합시다. 이제 칸 탐색기 이용해서 이쪽에 내리고. 보트에서 무슨 <laughs> 짓을 했길래 털어야지 근데 진짜? 왜 보트 타고 토하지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병원이 있긴 있어야 되나봐요. 병원 지을까요 그러면? 병원이 지으면 무조건 손해예요. 왜냐면 그거 복지시설이라서 화장실처럼 돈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여긴 안 해도 돼요. 여긴 건물을 덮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 김밥처럼 생긴 나무로 똑같이 인택을 합시다. 이렇게 하나 둘. 아, 꼭 대칭은 안 해도 돼요. 근데 이게 사실 왜냐면 우리가 막 무슨 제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대칭은 안 해도 돼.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복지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 지금 굳이. 여기도 구토가 있네? 한번 의견을 봅시다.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 벌써 밖에 나타 시간 쳤어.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이거 길 잃어서 그런가 설마? 설마 그건 아니겠지? 이게 지금 길이 지금 복잡하게 생기긴 했잖아요. 지능이 안 좋아서. 그러면은 여기다가 엔터테인먼트를 해서 행복존을 만드는 거예요. 여기 행복하게. 아, 너는 딱 요 부분만 담당하고, 너는 딱 요 부분만 담당하고, 너는 요만큼만, 너는 요만큼만. 범퍼카, 범퍼카 좋아. 범퍼카 좋죠? 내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범퍼카는 무조건 2층으로 지을 거예요. 범퍼카는 여기다 지으면 되겠다. 여기다가 이걸 깎고요. 깎고 범퍼카. 잠깐만, 등급 떨어진다고? 아, 등급 떨어지면 안 되는데? 747. 잠깐만, 등급 떨어지면 안 돼. 등급 떨어지면은 게임 오버돼요, 그냥 방금. 회정엄마가 뽕이 빠졌어, 이제. 회정엄마 뽕 빠졌대요. 이거 버려버려.
게이왕 님이 1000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이거 목소리 완전 시골 이장님 방송인데.
<laughs> 시골 이장님 방송 같대. 목소리 어떻게 바꾸지, 근데? 1,500원으로 내리고요. 얘는 아직 뽕이 안 빠졌기 때문에 그냥 4,000원 그대로 받습니다. 그대로 받고. 잠깐만 생각을 해보죠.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많아. 고스트 트레인을 못 찾겠어. 왜 못 찾지? 여기서 헤매고 있네. 아니 왜 안내소 개발이 안 되냐 근데 진짜? 우리 안내소가 시급하기 때문에 개발을 딴 거 다 풀고 상점만 합시다. 설마 이거 맵 제작자가 안내소 개발 안 되게 해놓지는 않았겠지 설마? 공원등급 745니까 이게 좀 올라갔어요. 다시 좀 올라갔어. 사람이 너무 많아. 보트라이드에 돈 쓰고 싶지 않아. 이거 뽕 빠졌어. 가격 내립니다 이제. 가격을 2,500원으로. 2,500원으로. <laughs> 아, 길 한 줄로 해야 되는 거 아는데, 아, 이거 지금 다 수정하기 귀찮은데? 귀찮기도 하고 내가 좀, 아, 어떡하지? 한 줄로 할까 그냥? 그러니까 이게 길 세 줄로 하면은 길 잘 있는 건 아는데 이게 더 멋있잖아요. 아, 없애자 그냥. 없애고. 아, 난 길 넓게 하고 싶은데. 제발 지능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 알았어, 없앨게, 없앨게. 없애고. 나는 넓은 길이 좋은데. 사실 실제 놀이공원에 이렇게 얇은 보도가 어딨어. 다 엄청나게 넓지. 예를 들면 대로지. <laughs> 없애고, 여기도 없애고. 여긴 없애면 안 되지. 여기도 빨간색 길로. 아, 이게 아니지. 빨간색 길로. 잠깐만. 잘못 눌렀어. 됐다. 빨간색 길로. 여기도 다 없애고요. 없애고, 없애고. 그럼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주고. 저기 쉼터를 그냥 모양만 내게 그거 합시다. 요거 있죠, 배너. 배너 출입금지로 바꿔줘. 못 들어가게. 다 올라가지 마, 여기. 너네들을 위한 공간이 아니야, 여긴. 올라가지 마. 너 다 내가 다 나가죠? 너네들을 위한 공간이 아니야. 그리고 한번 의견을. 우리 공원 등급 근데 지금 오르고 있어요. 계속 779야 이제. 779. 길 하나 끊겼다고요? 어디? 아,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길 있고. 길 있고. 사람이 벌써 465명이네. 이거 1500명. 여기 개발됐구나. 뭐 나올까? 안내소 나왔으면 좋겠는데 빨리. 범퍼카 일단 지을게요. 범퍼카. 범퍼카를. 범퍼카. 입구는 여기다 짓고 여기다 짓시다. 그 다음에 열고 바로. 그 다음에 대기줄은 지하로 해서 지하로 이렇게 딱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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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올리고 여기도 올리고 여기도 올리고.
딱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듬어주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색깔은 분홍색으로 이렇게 맞추기로 했죠. 분홍색 그게 없어서 아쉽다. 대기줄도 분홍색 있었으면 좋겠다. 하트라인 우리 줄 하트라인 줄 생긴다. 하트라인 줄 생기고 있어. 하트라인 커서 못 찾겠어. 못 찾겠어가 굉장히 많다. 아직도 많어. 여기서 헤매는 것 같아 지금 다. 길이 하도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여기서 헤매는 것 같아. 그러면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은 길을 없애가지고 여기를 더 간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길이 완전 희한하게 생겼잖아요. 그냥 길을 이렇게 단순하게 만드는 거예요. 요렇게 네모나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봅시다. 돈은 지금 안 부족하고 범퍼카 그 다음 한층 더 올릴게요. 범퍼카는 여기다가 또 한층 똑같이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입구를 여기 올라가는 게 솔직히 좀 그렇거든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걸로 하고, 얘는 입구를 여기다 짓고 출구는 여기다 짓고, 대기줄 1, 2, 3, 4, 5, 6, 7 이렇게 하고 내리고, 그 다음에 문 엽시다. 문 열고 천장 핑크색으로 바꿔주고 흰색, 흰색, 흰색으로 하고, 아 이것도 운행시간 내릴 수 있나? 아 이거 1분인데 이거 인기 많으면 운행시간 좀 내릴게요. 그 다음 가격 올리고, 가격은 4,000원으로 하고, 가격도 4,000원으로 하고, 버지니아길, 이거 망했네요. 버지니아길 가격 너무 비싸. 버지니아길 가격 내립시다. 내가 타기에는 뭐라는 거야? 내가 타기엔 너무 격렬해 보이는데, 격렬도가 4.8밖에 안 되는데 너무 격렬해 보이는데, 하여튼 가격 막 내려요. 이거는 이제 뽕 빨아먹었을 대로 빨아먹기 때문에 가격 많이 내려도 돼요. 회전목마 인기가 엄청 많다. 회전목마 하나 더 지을까? 인기 엄청 많네요. 회전목마. 아, 2층 회전목마 망했네. 2층 회전목마 가격 내립니다. 2,000원으로 2,000원. 파격세일. 파격세일이죠. 그 다음 우리 공원 등급 계속 신경 써주고, 820이야. 820 괜찮아. 풍선가게 개발됐습니다. 풍선가게 좋죠. 풍선가게는 분홍색 풍선을 팝시다. 우리는 분홍색 컨셉이니까 오늘은. 문 열고. 아니 비 오는데 지금 우산을 팔아야 되는데 우산이 없어. 파는 가게가. 어떡하지? 큰일 났다. 화장실 여기다 짓고요. 화장실 짓고, 그 다음 여기 건물 이제 올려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돈이 생각보다 이렇게 막 적자는 아닌데 좀 막 여유롭지도 않아요 별로. 우산 팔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근데 비 오면은 보통 안 타는데, 아 그것도 개발돼서 좋겠다. 유령의 집. 유령의 집이 비 오면 엄청나게 잘 나가거든요? 근데 내가 개발을 아마 체크를 풀어놨을 거예요 지금. 다시 얌전한 노리고 체크해놓고요.
미끄럼틀 가격. 미끄럼틀 이거 아마 비 와서 안 타는 거 아닐걸요? 비가 오는 동안에서는 안 타는 거예요. 비가 오는 동안. 비가 오는 동안 이거 비 와서 그래요. 이거 비 끝이면 다시 타요. 지금 말도 안 되는 가격이긴 한데 5,000원이거든요. 한번 타는데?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거 나도 아는데 타요. 괜찮아. 여기 좀 꾸미고 있을까? 여기는 입구를 투명하게 하고, 입구 없음. 입구 없음. 진짜 없어지는 거 아니고 투명하게 되는 거예요. 겹치기를 켜주고, 시트가 아니고 겹치기가 어디였어? 겹치기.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또 만듭시다. 이렇게 해주고, 추가 여기였죠? 이렇게 해주고, 흰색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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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그 다음에 분홍색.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이 스타일이 괜찮은 게 되게 모던하고 깔끔하면서 되게 쉬워요. 만들기 엄청나게 쉬워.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담벼락 만듭시다. 담벼락 만들고, 담벼락, 담벼락, 담벼락. 여기도, 여기는 물 넣어가지고 분수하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물 올려가지고 이렇게 이제 겹치기 꺼주고요. 겹치기는 안 쓸 적에는 꺼야 돼. 안 그러면 좀 막 되게 이상하게 꼬여요, 잘못하면. 담벼락을 조금씩까지 더 올려주고, 왠지 물이 넘칠 것 같잖아? 실제 넘치진 않지만 넘칠 것 같은 불안감이 느껴지니까 담벼락으로 여기 막아주고, 이렇게. 슬라이드 안 타네요. 잠깐만. 가격 내릴게요. 안 탄다, 안 탄다. 가격을 내립니다. 가격을 3,000원으로 내리고, 이렇게 3,000원으로 내리고, 3,000원으로, 3,000원. 이제 탈 거야. 타죠? 여기 타죠? 의견은 봅시다. 돈을 쓰고 싶지 않아? 이것도 돈을 쓰고 싶지 않아? 아, 이게 아니고 이거지? 돈을 쓰고 싶지 않아? 아, 탑니다, 탑니다. 얘네는 좀 그지야. 쟤네는 무시해도 돼요. 이따가 좀 지금 타는 사람 또 없어지면, 아예 없어지면은 또 가격 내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분수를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분수죠? 아니, 줄 생겨요. 그 다음에 버지니아 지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이 정도 괜찮고. 범퍼카 인기 엄청 많네요. 범퍼카 저기 지하 1층 범퍼카도 확인해 봅시다. 인기 엄청 많죠, 범퍼카? 그러면은 가격을 올리는 방법이 있어. 가격을 올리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1분인데 이거 내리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일단 20초만 타라고 합시다. 20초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돼. 20초만 타, 20초만. 20초만 타고, 그 다음에 6,000원 내, 6,000원 내. 6,000원?
가격도 올리고 시간도 짧게 합시다. 그러면은 뒤에 있는 사람도 공평하게 다 탈 수 있겠죠? 아니, 뒤에 있는 사람들 위해서, 뒤에 있는 사람들 위해서 공평하게 타야죠. 공평하게. 그리고 우리 이제 돈이 많이 벌고 있고 공원 등급도 아주 충분하거든요. 이제 900에 다다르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건물을 좀 덮어가지고 꾸미기 시작합시다. 근데 여기 위에다가 하나 뭐 짓고 싶다. 왜냐면 여기 지금 대기줄이 너무 낭비거든요. 이거를 일반 도로로 바꾸고 일반 도로 바꿉시다. 이거 일반 도로로 바꾸고, 그럼 3층 올라가는 길이 생겼잖아요. 3층에다가 뭐 여기자. 근데 이거 좀 많이 지정해 놓으면서 해야 돼. 이거 안 지정해 놓으면은 나중에 좀 많이 골 때려요. 얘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범퍼카 이거 고장 안 나게 10분마다로 바꿔주고, 10분마다 10분마다. 범퍼카 3층 만들까? 인기 엄청 많은데? 범퍼카 3층 하자. 3층 범퍼카 만듭시다. 3층 범퍼카. 이렇게 해서요. 또 분홍색으로 해주고, 분홍색, 흰색, 흰색, 3층 범퍼카. 치트 뭐냐면은 겹치기 있었어요. 겹치기. 겹치기는 허용된 치트야. 왜냐면은 꾸미기 용도로만 쓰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 정도. 이렇게 해주고, 원래 실제는 이렇게 하면 안 좋아요. 보통은 그러니까 별로 추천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건물 위로 쌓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애들 길도 있고 우리 직원도 길을 잃어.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수리해야 되는데 밑에서 막 헤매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입체로 짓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왜 이렇게 입체로 짓냐면은 멋있잖아. 멋있으니까 괜찮아. 그 다음에 여기다 TV, 심심하지 않게 TV 설치해주고, 그냥 공평하게, 공평해야죠. 아래 위에만 좋으면 안 되죠. 위에만 좋으면 안 되니까 똑같이 세팅을 20초로 바꿔주고, 그 다음 가격을 6,000원 아까 너무 비싸거든요. 솔직히 4,500원 합시다. 얘도 4,500원 내려줘. 4,500원? 아, 얘는 좀 더 싸게 합시다. 원래 아파트도 위쪽이 더 비싸잖아요. 1층이 제일 싸고 1층을 가격을 제일 싸게 합시다. 1층 2,000원? 제일 싸게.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회전목마 인기 엄청 많네요. 회전목마 가격 좀 올려줍니다. 회전목마 다시 3,000원으로. 3,000원 올려주고, 얘는 1층이니까 2,500원. 그 다음 버진 이야기는 그냥 냅두고요. 지금 괜찮아. 하트라인도 괜찮아. 계속 지금 들어가요, 사람들. 그 다음 슬라이드 인기 많고 얘도 많게. 관람차 생겼습니다. 관람차. 관람차는 그냥 여기다 지읍시다. 관람차는 여기다 이렇게 짓고, 테스트. 아니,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잠깐만요. 관람차 다시 부수고, 관람차를 여기다 짓고요. 입구 여기다 짓고, 그 다음 여기 길을 조금만 수정할게요. 조금만 뜯고, 출구에다 짓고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분홍색, 흰색, 그리고 관람차를 하나 더 지을 거예요. 더블 관람차예요. 더블 관람차. 듀얼 관람차죠. 테스트하는데 이게 방향을 같은 방향으로 하지 말고 전진 말고 후진으로 해. 반대로 이렇게. 그 다음에 흰색, 그 다음에 오픈 이렇게 하고, 얘도 오픈하고요. 그리고 대기줄이, 아 맞다, 이렇게 하면 대기줄 못 짓네 생각해보니까. 아, 얘 옮기면 돼. 얘 옮기면 돼. 앞에 있는 애를 입구를 이쪽으로 옮기고요. 얘 대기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 얘만 대기줄이 엄청 긴 것 같지만 괜찮아. 그 다음에 길 이어주고, 길 이렇게 이어주고, 그 다음에 둘 다 오픈하고, 그리고 아무나 한 명 집어가지고 이거 두 개 담당할 수 있게, 두 개 수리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줍시다. 그리고 가격 올려야죠. 가격은 2,000, 3,000원, 3,000원, 3,000원 하고, 얘도 3,000원, 3,000원 합시다. 우리 수익이 아주 괜찮아요. 수익이 아주 괜찮고, 지금 공원 등급도 아주 양호하고, 손님도 계속 늘고 있고, 전반적으로 좋아요. 근데 재밌는 거 좀 짓기가 그러네. 유리 테마도 있으니까 이제 여기를 좀 덮읍시다. 아, 여기부터 짚자. 아닌데 여기 좀 더 올릴까? 위에다가? 더 올리고 싶은데? 더 올리고 싶어. 회전목마 비싼가 봐요. 조금만 내리고 회전목마 이제 싸게 합시다. 회전목마 싸게 하고 1,500원, 그 다음에 1,600원. 여긴 약간 더 비싸게 해야 돼. 빚 안 갚아도 돼요. 빚 갚는 게 목적이 아니야. 갚으면 이자가 좀 안 나긴 하지만 괜찮아요. 일단은 여기 위에는 더 안 올릴 거거든요. 왜냐면 여기 위에 올리면은 너무 복잡해져. 근데 공간이 좀 남으니까 화장실 하나만 지어줍시다. 아, 화장실 아니고 ATM기. 왜냐면은 돈이 없어서 애들이 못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입구에. ATM기는 군데군데 많이 지어줘야 돼. 근데 ATM기에서, 나 그게 좀 궁금해요. ATM기에서 애들이 돈을 뽑을 수 있는 그게 제한이 있는 건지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건지 몰라요. 그게 좀 나도 궁금해. 내려주고 이제 건물을 만들기 시작할 건데, 건물은 아까 여기 스타일 있죠? 여기 스타일이랑 똑같이 할 거예요. 여기 그냥 이렇게 흰색으로 덮어주고, 흰색으로 덮어주고, 여기는 벽돌로 해야 돼. 블럭형으로 해야 돼요. 왜냐면은 그래픽 깨져요. 사실 깨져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나무로 가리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라인을 분홍색으로 한 칸 한 줄 깔 거예요. 한 줄 이렇게 한 줄 까가지고, 그다음 여기는 겹치기 모드 켜가지고 겹치기 모드 켜주고, 그리고 아, 아니다, 이거 라인 깔면 안 돼. 라인 깔지 말고 우리, 아니다, 라인 일단 깔았으니까 그냥 냅두고요. 여기는 이미 늦었으니까 다시 지우면 좀 그래. 그냥 바깥쪽으로 해야지 티가 안 나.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는 유리창 가서 분홍색 유리창 합시다. 엄청 파격적이게 분홍색 유리창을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 꺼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나무 같은 거 심고요. 나무. 그럼 유리창 계속합니다. 유리창. 뒤에는 안 해도 돼요. 뒤에는 왜 안 해도 되냐면 나무로 가릴 거야. 그 다음에 똑같은 느낌 그대로 거대 건물을 만드는 거예요. 거대한 건물을. 센터 같은 느낌이죠. 센터. 시내 센터 같은 느낌. 이제 뭔가 건물의 형태가 지금 나타나기 시작했죠. 여기는 지금 보도가 있어서 안 돼. 여기 한층 더 올릴 거예요. 여기 ATM기가 하나 있죠. 되게 특이하게 여기 이렇게 해주고, 뭔가 거대한 건물이 생기고 있죠. 지금 뭔가 센터 같은 게 생기고 있어 지금. 우리 손님 700명 모였어. 700명. 공원 등급은 844야 지금. 그 다음에는 또 유리창 가서 여기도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덮읍시다. 이 회전막까지 덮고, 아니다, 이 회전막 덮지 말자. 덮지 마. 이건 덮지 마. 이건 덮지 말고 여기만 덮읍시다. 여기 요 정거장만 덮읍시다. 정거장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한층 더 올리고, 그 다음에 겹치기 여기 켜주고, 이렇게 다시 꺼주고, 이제 꺼주고, 그 다음에 흰색 가서 다시 뚜껑을 덮읍시다. 뚜껑 덮으면 끝나 이제. 뚜껑 덮고, 뚜껑 덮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나무 심을 거예요. 나무로 가릴 거예요. 대충 나무로, 아, 좀 큰 나무 있죠. 키 큰 나무. 키 큰 나무 좀 이렇게 심고, 그리고 나무 좀 이렇게 심어서 뒤에는 가려요. 대충 이렇게 대충 가리고, 이렇게 가리고, 풍선이 날아가네요. 풍선 한번 터트려주고, 그리고 여기는 꽃 심읍시다. 꽃도 핑크색 꽃으로, 핑크색 꽃 이렇게 핑크색 꽃을 심읍시다. 아, 핑크만 있으면 좀 눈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핑크색이랑 흰색이랑 섞읍시다. 이렇게 흰색 핑크, 흰색 핑크, 흰색 핑크, 이렇게 이렇게 흰색 핑크, 흰색 핑크, 흰색 핑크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또 그거죠. 동글동글한 김밥나무. 김밥나무를 이렇게 심습니다. 규칙적이게 안 해도 돼요, 꼭. 원래 약간 부자연스러운 게 더 이뻐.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핑크색 해주고, 해지. 아니 또 비 오는데 우산 빨리 팔아야 되는데 우산이 없어. 우산. 그러니까 내가 돈 벌려고 팔아야 되는 게 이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니고요. 얘들이 지금 비 맞으니까 너무 불쌍해서 그래. 물론 나도 이제 팔면 돈이 벌니까 좋긴 하지만 얘네가 일단 불쌍하잖아요. 계속 비 맞고 돌아다니니까. 여기도 흰색. <laughs> 무슨 개소리야. 개소리 아닙니다. 흰색 울타리로 이렇게 해주고, 의자 깔아주고요. 의자 깔아주고, 그 다음에 가로등도 깔아주고, 가로등도 깔아주고, 가로등 깔아주고, 그 다음에 건물 뭔가 되게 어색하죠. 뭔가 레고로 만든 듯한, 뭔가 레고로 대충 만든 듯한 느낌이 나니까 난간 설치해주고, 난간만 설치해도 뭔가 좀 그런 느낌 많이 없어져요. 난간만 설치한다고 해서 물론 끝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나아져. 그런 느낌이 많이 없어져요. 이렇게 해주고, 난간 설치해주고, 다시 없애주고, 잘못 누른 거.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여기 꼭대기에는 건물 올립시다. 여기는 요걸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몰라, 이렇게 다 해. 그냥 다 감싸고, 그리고 요거 위에 올리고, 흰색, 회색 요걸로 해서 여기 한 칸 더 올리고요. 두 칸 더 올리고, 여기 블럭으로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해주고, 근데 안에가 이렇게 텅 보이니까 좀 그러네. 그러면 여기 그냥 벽으로 바꿉시다. 여기 벽으로 바꿀게요. 앞에 두 개만. 얘도 벽으로 바꾸고. 안에서 진짜 개발 안 되게 놨나? 이거 그 맵 제작자가? 설마 왜 그렇게 만들어놨지? 그리고 여기 이상한 구조물 있죠? 이런 것도 막 설치해줘. 이렇게 구조물, 뭔가 알 수 없는 구조물. 그리고 울타리 가서 철조망 같은 거 있죠? 철조망.